제가 지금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개인 대회도 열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개인 대회는 아무렇게나 가입하셔서 이용하시기만 해도 대회에 참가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비트겟에서 하는 고정적인 대회가 이제 이번에 열리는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팀전부터 내용이 있어요. 참가 자격은 팀장 또는 팀원이 선물 계정에 최소 삼백 달러 상당 이상의 순자산을 보유해야 된다. 그리고 각 팀은 최소 이십 명의 팀원으로 구성되어야 하고요. 대회 기간 동안 누적 거래량이 오만 달러 이상인 상금풀을 분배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리워드 규정이에요. 팀은 총 수익에 따라 순위가 매겨지고요. 탑 텐이 수익금 비율에 따라 상금풀을 분배하여 팀장이 십 퍼센트 가져가고 일 위가 삼십 퍼센트, 이 위가 이십 퍼센트, 삼 위가 십 퍼센트, 사 위부터 십 위까지가 삼십 퍼센트 가져갑니다. 그래서 팀장 우수상은 수익금, 탑 세븐이 각 접이식 자전거, 뭐 팀원 우수상, 보스, 스피커 한 대 들어가게 될 거고요. 어, 팀장한테 상금풀이 십 퍼센트가 들어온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저희 팀이 예를 들어 일 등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십이 이하로 되신 분들 있죠. 방에 기존에 계시는 분들, 그분들한테는 팀장으로서 제가 들어온 십 퍼센트 상금을 참가하신 모든 분들에게 다 같이 나눠드릴게요. 하나도 안 가져가겠습니다. 팀장 수익금은 여러분들한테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만약에 우승을 하게 되면 제 팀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 다 드릴게요. 자, 그리고 팀장은 상금풀을 동시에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팀장은 최소 이십 명 팀원으로 팀을 구성한 후 새 팀원이 추가될 때마다 백오십 유에스디티를 받으며 리워드는 최대 육백 유에스디티로 제한이 된다. 이번 팀전 때는 저는 거의 한 일억가량 가져와서 일억으로 베팅을 시작할 예정이에요. 이번에 보여줘야지 내가 잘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확실하게 이번에는 우리가 우승을 할 수 있도록 저도 노력을 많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불안해? 아, 제가 큰 돈을 하니까? 아, 제가 큰 돈 하는데 왜 불안해요? 잃지 않을 거야. 다른 베팅만 할 거야. 걱정하지 마. 자, 그리고 개인전인데요. 자, 개인전은 수익금 대회와 수익률 대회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수익금 대회는 일 위가 사십 퍼센트, 이 위가 이십 퍼센트, 삼 위가 십 퍼센트, 사 위부터 십 위까지가 삼십 퍼센트. 근데 저는 소액이잖아요. 근데 진짜 돈 많기로 소문난 비제이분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저는 승률로 밀어붙여야죠. 어, 승률로 밀어붙여서 수익 꼭 많이 보는 쪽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뿌락지는 웬만하면 안 받을 거야. 그 대회 동안은 부정 타면 안 되니까. 자, 이거는 수익률 대회예요. 수익률 대회. 수익률 대회에 관심이 더 많으신 분들이 많겠죠. 상금풀의 삼십 퍼센트의 비율에 따라 상금을 분배하고요. 이렇게 일 위가 사십 퍼센트, 어, 이 위가 이십 퍼센트, 삼 위가 십 퍼센트, 사 위부터 삼십 퍼센트. 자, 추가 이벤트가 좀 재밌어. 왜냐면 여러분들이 입금 시 순입금액의 오 퍼센트를 증정금으로 payback을 드린대. 대회 기간 동안 누적 거래량이 십만 달러씩 증가할 때마다 룰렛 응모 기회를 일 회씩 드린답니다. 그리고 얼리 버드 때 대회 시작 오 일 전에 등록하여 팀 구성을 완료한 팀장에게는 대회 전에 오십 달러의 선물거래 증정금을 지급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회 시작 오 일 전에 빨리 팀 구성을 완료해서 빨리빨리 진행하는 게 좋겠죠. 본 리워드는 선착순 삼백 명으로 제한되고요. 대회 시간 오 일 전에 등록 완료한 개인 참가자에게는 대회 전에 이십 달러의 선물거래 증정금을 또 지급해요. 그래서 본 리워드는 선착순 천 명으로 제한된대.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진행하는 사람들이 더 이득이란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대회를 할 거잖아. 그러면 먼저 빨리빨리 진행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뭐든지 빨리빨리 하는 게 낫다는 거예요. 자, 아무쪼록 팀전 대회와 개인전 대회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개인전 대회는 수익률과 수익금 이렇게 각자 따로따로 이제 나와지는 것 같고, 자, 팀전 대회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수익금의 비율에 따라래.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수익률이 없답니다. 팀전은 수익률이 없고 수익금으로만 간대요. 왜냐면 이게 수익률이 저번에부터 오류가 하도 많았었기 때문에 어, 얘네들이 지금 수익률은 뺀 것 같아요. 사실상 여러분들 수익률보다 더 나은 게 뭐냐면 큰 돈으로 한다고 해서 무조건 이기지 못해. 제가 이 부분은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오히려 수익금이 나. 왜냐면 사실상 이르는 사람들이 만약에 진짜 another level의 고래들이 한번 잃잖아. 그러면 크게 잃어요. 이 부분은 알고 가시면 되고요. 비트겟 사이트 들어가시면 왼쪽 맨 밑에 출시 예정이라고 떠있죠. 여기서 클릭을 하시면 이런 창이 뜹니다. 자, 이벤트가 아직 시작은 되지 않았어요. 자, 등록기간은 오월 구일부터 오월 이십사일까지 저희는 대회 시작하는 동시에 아침 열한 시니까 그때부터 저희는 바로 시작할 거예요. 바로바로 빨리빨리 준비를 해야 돼요. 대회 기간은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십일까지고 저희가 빨리빨리 해야 추가 이벤트 혜택이 있다 그랬죠. 상금 받을 수 있는 것들. 그래서 얼리 버드 혜택과 상품도 다 나와 있고요. 입금 리워드가 상금 받는 거, 그리고 얼리 버드 혜택 팀장 받는 거, 얼리 버드 혜택 개인으로 또 받는 거, 그리고 행운 로또도 받는 게 있습니다. 거래량이 십만 달러 증가할 때마다 룰렛 응모가 일 회씩 받게 돼요. 일 회마다 이 상품권을 계속 이제 돌릴 수 있다. 일단 인원에 비례돼서 늘어날 건데 참가자 수와 어떤 만큼 사람들이 들어오냐에 따라 비트 개수가 많이 늘어날 거예요. 우리가 이번 대회 때 진짜 한번 잘 해봐서 다 같이 협심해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대회 안내는 다 도와드린 것 같고, 이제 다음 주나 다다음 주가 되면 멤버십 방송으로 돌릴 거예요. 저희 기존 분들은 내가 멤버십 하라고 한 다음에 들어간 비용만큼 내가 돈 다시 다 돌려줄 테니까 멤버십 해놓고, 이제 멤버십 영상으로 해서 교육 영상들도 다시 이제 시작을 할 거고, 멤버십 방송으로 해서 우리끼리 그 방을 닫아놓고 방송을 하던지 대회 그 방송용으로 송출을 시킬 건지 그런 거는 제가 다시 한번 검토를 할 거예요. 그렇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이번 대회는 좀 철두철미하게 해서 물량보다는 질로 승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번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 링크나 뭐 텔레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안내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